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3월 11일 화요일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커뮤니티 이벤트 드디어 종료됐습니다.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 덕분에 커뮤니티 사이트가 굉장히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커뮤니티 사이트에 쪽지로 선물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찍고 뭐하느라고 바빠서 이렇게 이벤트 결과만 안내를 드리고 영상 찍은 후에 쪽지 드릴 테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고, 또 다른 이벤트도 진행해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떤 게 좋을지 아이디어 하나씩 주시고 아직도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세일 정보 이곳에 먼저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위쪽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오늘 가입하시고 많은 세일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모든 링크 그리고 모든 할인 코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됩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시작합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뉴발란스 아울렛 어저께 밤사이 난리 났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사이즈 여러가지 채워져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요 색상도 인기 많습니다. 사이즈 아직도 다양한 사이즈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재입고되는 경우 일정한 기간은 없는데 자주자주 입고됩니다. 특히 새벽 시간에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요 색상뿐만 아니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 검정 색상, 저 같은 경우는 그레이 색상을 가지고 있어서 요 제품이 탐나는데 요 제품이 탐나는데 요런 제품들도 큰 사이즈는 아직도 남아있고 그레이 색상도 어저께 잠깐 들어왔습니다. 마찬가지 아래쪽 링크를 저장해 놓으신 다음에 자주자주 리프레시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199불 99센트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뉴저지나 이런 쪽으로 보내시면 미국 세금 붙는 경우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 200불이 넘어가기 때문에 한국 들어오실 때 관부가세 내실 수 있습니다. 델라웨어 쪽이나 오레곤 쪽으로 보내시면 관부가세 없이 받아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금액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소스 사이트 어저께 추가적인 50% 세일 정보 안내를 드렸고 하루만 진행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세일은 종료됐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국 설정으로 변경해보면 세일 적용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현재 한국 설정 시 70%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15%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아르켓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데 미국 사이트보다 일단 재고가 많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안타깝게 50% 세일은 아니지만 추가적인 15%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7만원 안되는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국 설정 시 한국 직접 배송도 무료 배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아르켓 제품들은 재질 진짜 좋습니다. 요런 제품 구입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 제품이고 동일한 색상의 제품은 아니지만 직구정보통 커뮤니티에 실사 후기도 올라와 있다는 거 요런 제품 확인해보시고 보여드리고 있는 알파카 요런 니트 종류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세일 링크 드릴 테니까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최대 70% 추가적인 세일도 가능해서 인기 제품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더헛 사이트 추가적인 10% 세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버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레인부츠 79,000원에서 추가 세일 받으시면 71,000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장마철 오면 사이즈 없어서 구입 못합니다. 미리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팀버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방수가 가능한 요런 부츠 종류라든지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남성분들 속옷 7장에 9만원 판매됩니다. 만원이 살짝 넘어가는 금액 정도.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카드 지갑 같은 경우도 가격 좋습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모든 제품 추가적인 10% 세일되고 있습니다. 중저가 브랜드 위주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아웃렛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일부 제품들은 추가적인 20% 세일도 가능합니다. 세일 적용이 가능한 제품 같은 경우는 브랜드 위쪽에 아무런 문구가 없는 제품들 세일 적용이 가능하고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토즈 드라이빙 슈즈 이 제품은 가죽 소재로 만들어져 있는 제품 세일 받으시면 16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하고 이 사이트는 장바구니 담으신 다음에 뒤쪽 이동하시면 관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고미노 드라이빙 슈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50불 마찬가지 관부가세는 피해서 이런 식으로 위쪽에 문구가 적혀져 있으면 추가 세일은 불가능하다는 거 21만 7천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토즈 드라이빙 슈즈 다양한 제품들 세일됩니다. 제이린드버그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36,000원의 사이즈 여러가지 판매되고 제이린드버그 보여드리고 있는 하프 집업 요런 제품 85,000원 구입 가능합니다. 에르노 보여드리고 있는 트렌치코트부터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미스터포터에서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사이트여서 믿을 수 있는 여러가지 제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이테레사 추가적인 20% 세일은 종료됐습니다. 하지만 신상 제품 여러가지 들어와 있는데 요즘에 구하기 힘들어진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진한 브라운 색상 dark tobacco 요 색상 인기 많은 제품이고 추가 세일은 없고 신상 제품 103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포춘 크로아상 백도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 구하기가 힘든 제품 183만원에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르메르 신상 제품 여러가지 입고됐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 신상 제품 그리고 여성 제품 신상 제품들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센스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CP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토트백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취소된 스톡 같습니다. 21만 5천원에 판매되고 있고 재고가 딱 한 개만 남아있습니다. 피어브갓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브이넥 오버사이즈 반팔 티셔츠고 뒤쪽에 백 로고 있는 제품이어서 예전에 굉장히 인기 많았던 제품입니다. 28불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우영미 백 로고 반팔 티셔츠 아직도 보시면 사이즈 남아있고 108불 구입 가능해서 15만 7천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젤리피쉬 반팔 티셔츠라든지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서 재고가 많이 빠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다양한 제품들 아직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캘빈클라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금액별 할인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100불 이상 구입하시면 20%, 150불 이상 구입 시 30%, 200불 이상 구입하시면 40% 추가 세일 됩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요런 속옷 종류 정상가로 판매되고 있지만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200불 넘게 되는 경우 40% 세일이 가능하다는 거, 남성분들 속옷 종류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정상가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지만 이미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제품들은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이 가능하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IP 우회 접속하셔야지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국 공식 홈페이지 이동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상 제품들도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습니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산드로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됩니다. 일단 처음 들어가시면 배너 뜨는데 거기 배너에다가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면 10% 추가 세일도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울캐시미어 보여드리고 있는 혼방코트 추가적인 세일까지 받으시면 442불 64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불꽃 스니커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여성 사이즈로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요 금액에서 마찬가지 추가 세일이 가능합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서 산드로 좋아하시는 분들 구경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마쥬 독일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경우도 최대 70% 그리고 또 추가적인 10% 세일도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면 입어야 되는 여러가지 원피스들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여기는 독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와이프라든지 여자친구분에게 한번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REI 미국의 아웃도어 사이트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아크테릭스 보여드리고 있는 셀리엄 다운 패딩 베스트, 요거는 예전에 세일되지 않았었던 제품 보시면은 사이즈 전부 다 판매되고 있고 224불 대략 33만원 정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색상도 변경해서 확인해 볼 수 있고, 아크테릭스 여러가지 제품들 들어와 있습니다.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고, 파타고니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백팩 종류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파타고니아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프로보 제품부터 파타고니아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 보시면 되고, 다양한 세일되는 아웃도어 용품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문제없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구입이 굉장히 까다로웠던 사이트 구입 수월해졌습니다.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딕스 스포팅 굿즈라는 스포츠용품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이 사이트, 스탠리 보여드리고 있는 빨대 텀블러 가격 좋습니다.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900ml 정도 되는 제품이고, 직접 배송은 안타깝게 불가능하지만 계산해보시면 38,000원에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콜라보도 한 제품이고 최근에 출시한 모델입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온러닝 보여드리고 있는 클라우드 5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색상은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95불이면 구입이 가능해서 13만 8천원에 판매되고 있고, 파타고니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백팩 종류라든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러닝화라든지 등산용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오랜만에 월마트 세일되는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템퍼페딕 보여드리고 있는 요 베개 역대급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2개 55불 판매되고 있어서 55불 계산해보시면 8만원, 하나에 4만원 꼴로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요 정보 같은 경우는 저도 모르고 있다가 직구정보통 커뮤니티에 노라님이 이렇게 올려주시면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다는 거. 월마트 사이트 같은 경우는 가입이 조금 까다로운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경해 보셔야지 된다는 거. 아이들 밸런스 잡으면서 타는 요 제품 요 색상만 저렴한 금액 판매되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B&W 미국 공식 홈페이지 리퍼 제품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Px7 헤드폰 같은 경우는 149불이면 구입이 가능해서 계산해보시면 21만 7천원 정도 나오는데 중요한 게 관부가세를 내지 않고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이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려서 품절됐었는데 다시 재입고됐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냥 급하게 네이버에서 찾아봤는데 보시면은 중고도 30만원 이상 거래가 되는 제품이고 보시면은 최저가가 40만원 정도 나오는 제품이라는 거. 헤드폰 구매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직구정보통 커뮤니티에 리뷰가 올라와 있습니다. 그 리뷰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이어폰 같은 경우도 130불 정도 판매돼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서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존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애플 에어팟 4세대 제품 다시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100불 판매되고 있어서 14만 4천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미국으로 설정을 반드시 변경하신 다음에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송대행지 잘 찾아보시면 이런 제품들은 만원 안 되는 금액에 보내주는 곳도 있기 때문에 최종 비용 16만원 넘지 않는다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노이즈 캔슬링 있는 버전의 제품 같은 경우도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21만 7천원 요정도 금액 정도로 구입이 가능하고, 소조스 보여드리고 있는 선글라스 왜 인기가 있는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는 제품인데 여러가지 디자인의 제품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템퍼페딕 제품도 여기서 판매되고 있는데 월마트 사이트는 구입이 조금 까다롭지만 아마존 사이트에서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도 가능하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비롯해서 매트리스 종류들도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제품들 같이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그리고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